<laughs>
드디어 왔네. 기다리다 잠들 뻔했잖아. <laughs> 역시 내 점성술이 틀릴 리가 없지. 이봐, 너 따라와.
혹시 집집마다 돌아다니는 점쟁이 같은 거야?
미안하지만 필요 없어.
너 이 세계 사람 아니지? 이런 비밀도 쉽게 간파하는데 네 기억을 되살리는 것쯤은 식은 죽 먹기지.
아, 생각났다. 그 점성술사.
맞아. 바로 나 아스트로지스트 모나 메기스토스야. 이번에 온 건 너희가 나랑 같이 몬드에 가서 스승님의 상자를 가져와 줬으면 해서야. 이건 스승님이 50년 전 친구와 한 약속이거든. 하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 거동이 불편해서 내가 가져올 수밖에 없어.
상자를 가져오는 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왜 우리까지 같이 가야 되는 건데?
그게 난 상자를 보관하고 있는 그 사람이랑 한번 겨뤄보고 싶거든? 스승님은 친구와 오컬트 분야에서 평생을 겨뤄왔지만 승부를 가리지 못했어. 근데 만약 내가 그 친구를 이기면 사부님보다 더 대단해지는 거 아니겠어? 정확히 말하면 점성술의 위력을 증명하려는 거지. 하지만 내 점괘 결과에 따르면 스승님의 친구는 몬드를 떠났고 지금 상자를 보관하고 있는 건 그녀의 수제자야. 분명 그 수제자도 나처럼 자신의 사부보다 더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방심해선 안 돼. 어떻게든 이번 싸움에서 이기고 싶어서 고민해보니 딱 네가 생각나더라고.
대체 여행자랑 무슨 상관인데?
스승님한테 물려받은 지식은 계속 계승되어야 해. 그녀를 만나러 갈 때 내 제자를 데려간다면 내가 훨씬 우세하다는 거 아니겠어? 너는 몬드의 영웅이기도 하고 나와 어울릴 만한 신분이니까. 에이, 진짜 내 제자가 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연기만 해주면 돼. 더군다나 나와 함께 상자를 가지러 가면 너도 뭔가 얻을 수 있다고. 내가 그 수제자를 만나서 서로의 지식을 교류할 기회가 생긴다면 네 운명을 더 정확히 봐줄 수 있을 거야. 그땐 신이나 혈육 같은 더 아득하고 모호한 것에 대한 답도 알려줄 수 있어.
그럼 우리가 이 나라 저 나라 돌아다니는 것보다 훨씬 빠르긴 하겠다.
<laughs> 현명한 선택이야. 그럼 어서 출발하자. 하지만 그 전에 들러야 할 곳이 있어.
천형산 근처에 작은 객장이 있어. 분명 음식도 맛있고 값도 싼데 왜 장사가 안 되는지 모르겠다니까. 암튼 그곳 사장님이 그동안 날 잘 챙겨줬거든. 출발하기 전에 작별 인사를 하고 싶어.
성격도 참 급해.
객잔이 이런 곳에 있으니 장사가 잘 될 리 없지.
모나, 마침 잘 왔어. 오는 길에 옥석 반지 못 봤니?
옥석 반지? 못 본 것 같은데?
거참 골치 아프게 됐네. 잠깐 방심한 사이에 슬라임이 그 반지를 삼켜버렸지 뭐야. 그건 우리 어머니가 주신 건데.
응? 그런 일은 걱정할 필요 없다고. 점괘를 잘 보는 모나가 있잖아.
그건 안 돼. 점성술은 진실을 통찰하고 운명을 관측하기 위한 진지한 학문이지 잡일이나 해결하는 게 아니야.
그치만 사장님이 잘 챙겨줬다고 하지 않았어?
이건 점성술사의 긍지와 마음가짐의 문제야. 만약 점성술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한다면 별들에 버림받고 말 거야. 그럼 점괘는 인도하는 힘을 잃어 더 이상 미지의 안개를 꿰뚫어 볼 수 없게 돼. 원칙은 원칙이야.
그렇게 대단한 능력으로 돈 벌 생각을 안 하다니 아쉽네.
에휴, 너희가 도와주면 사례로 2만 모라를 주려고 했는데.
2만... 아니야! 그냥 반지를 줍는 사람은 이렇게 2만 모라를 벌 수 있으니 좋겠다고 생각한 것뿐이야. 그렇긴 하지만 사장님이 힘들게 장사하면서 그렇게 큰 돈을 들여 그 반지를 찾는다는 건 분명 남다른 의미가 있는 거 아닐까? 이렇게 가버리는 것도 좀 아닌 것 같으니 한번 잘 찾아보자. 점성술 말고 다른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
나랑 같은 생각이네.
이번 일은 너한테 맡길게. 이건 스승이 너한테 맡긴 첫 번째 임무야.
슬라임이 삼킨 거라면 원소 미끼로 근처의 슬라임을 전부 불러들이는 거 어때? 기억해? 다이루크 어르신을 도와 정제했던 그 원소 미끼. 히히, 사실은 내가 몰래 좀 챙겨놨어. 정말 믿음직한 파트너지?
좋은 방법이라도 찾은 모양이네?
응, 금방 다녀올게. 원소 미끼는 강력한 효과로 주변에 있는 모든 슬라임을 끌어들일 수 있어. 슬라임이어도 너무 많아지면 위험하니까 단단히 준비해야 해.
단제의 이름은
이건 어때?
나와라, 도끼 백장!
이건 어때? 얼어붙어라.
나와라, 우주! 하! 너만 하!
얌전히 있어. 이건 어때?
기운 차리세요.
성격도 이건 어때?
너만 믿을게. 화살, 비!
얌전히 있어.
후! 단제의 이름으로.
이건 어때?
하! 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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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뷰! 아, 찾았어. 이 반지인 것 같아. 아, 정말 예쁘다. 분명 엄청 비싸겠지? 으이, 나쁜 생각 안 했어. 빨리 주사장님한테 돌려주자.
대체 왜 못 만나는 거야?
맞아, 바로 이거야. 영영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정말로 찾아내다니 너희 정말 대단하구나. 주사장님, 이런 귀중한 물건은 잘 보관해도 다음부터 이런 행운은 없을 거야.
그래, 맞아. 어머니께서 주신 이 253번째 반지를 잃어버렸다면 가족들 얼굴을 어떻게 봐야 할지 막막했을 거야.
아, 뭔가 오해한 모양이네. 우리 집엔 옥석 광산이 3개 있는데 어머니께서 좋은 며느릿감을 얻고 싶다며 옥석 장신구를 좀 많이 준비해 두셨거든. 다 합치면 대략 500점 정도 되려나?
그럼 대체 여기에 객잔은 왜 차린 거야?
가업을 너무 일찍 물려받아 버리면 삶이 재미없어지잖아. 암튼 정말 고마워. 이건 너희에게 주기로 한 모라야. 받아줘.
<laughs> 그럼
그럼 사양하지 않을게.
고생은 우리가 했는데.
제자가 스승의 공을 가로채면 안 되지.
스승과 제자는 연기일 뿐이라고 하지 않았어?
지금부터 연습해야지. 안 그럼 몬드에서 탄로나고 말 거야. 그 수제자는 나처럼 아주 영리할 것 같단 말이지.
아, 엄청 우렁찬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 참. 요 며칠 밥도 못 먹었겠구나. 그도 그럴 것이.
조용히 해. 그런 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아하, 생각해보니 이번 일은 제자의 공이 컸던 것 같아. 이 돈으로 제자한테 맛있는 거나 사줄까나? 북쪽으로 가면 망소 객잔이 있어. 거기 음식이 맛있다고 하니 가서 한번 먹어보자. 든든한 스승이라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니까 고마워할 필요 없어.
모나가 맛있는 걸 사준다고? 내가 잘못 들었나? 빨리 따라가자. 맛있는 거다.
아이고 손님, 이쪽으로 오시죠.
모나가 한턱 내는 거니까 뭐든 시켜도 되는 거지?
물론이지. 난 관대하니까. 대신 음식을 낭비하는 건 나쁜 거니까 먹을 만큼만 시켜.
주문하시겠습니까?
크고 살 많은 새우에 바싹하게 튀긴 감자를 입혀 식감이 독특한 요리예요. 이름 그대로 채소로 만든 전복이에요. 하지만 맛은 진짜 전복 못지않답니다. 두부는 진귀한 재료는 아니지만 꽃게알과는 그야말로 천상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 저희 대표 요리 중 하나예요. 저희 단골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리로 죽순과 고기, 햄을 함께 끓여내 풍미가 깊은 수프예요. 밥과 함께 곁들이시면 몇 그릇은 뚝딱이랍니다.
그걸 다 우리 셋, 아니 2명 반인데? 너무 많아.
페이몬은 그렇게 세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건 아직 주문도 안 했다고. 탕수와 절은 고추치킨, 그리고 진주비치 백옥탕.
알겠습니다. 그럼 이쪽 손님은 뭘 더 주문하시겠어요?
그나저나 지금까지 주문한 거 말이야. 다 합해서 얼마야?
2만 모라쯤 되는 것 같네요.
그럼 난 소면 한 그릇만 줘.
알겠습니다. 소면 한 그릇 맞으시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요리해드릴게요.
사실 밥 먹을 때부터 궁금했던 건데, 돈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
다 들리거든? 내가 한 통 내겠다고 했는데 그깟 모라 때문에 그랬을 리가 없잖아. 점성술사는 별들을 연구하는 데 전념해야 해. 만약 마음이 세속적인 것에 방해를 받으면 판단력이 흐려지지. 특히 모라로 생리적 욕구를 과도하게 충족시키는 건 저속하고 또 위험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주문한 음식도 안 먹었구나. 그것도 점성술사의 자존심이라는 건가? 정말 까다롭네. 그래도 우리만 배 터지게 먹은 것 같아서 좀 그렇네. 아 참! 그러면 되겠다. 잠깐만 기다려봐. 모라로 욕구를 채우면 안 된다는 건 쉽게 말해서 사는 것만 아니면 되는 거지? 주인한테 가서 주방을 빌려보자.
안녕, 무슨 일로 왔니?
여기 주방을 좀 빌리고 싶어.
그렇구나. 그럼 그렇게 하렴. 식자재만 준비해 온다면 주방은 얼마든지 빌려줄 수 있어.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요리 좀 잘하니? <laughs> 역시 비범하구만. 사실 제안할 게 있는데 옷을 보아하니 외국인 같은데 리월에 왔으니 리월 요리를 해보는 건 어떤가? 내게 golden crab 레시피가 있어. 아주 전통적인 월 요리지. 밀가루를 입힌 게를 기름에 튀긴 뒤 생강, 마늘과 함께 볶아 접시에 담으면 게가 마치 황금 위에 누워있는 것 같아.
Golden crab! Golden crab, golden crab! 헤헤, 그럼 당장 가서 해보자. 넌 요리에 소질이 있으니까 분명히 한 번에 배울 수 있을 거야.
아이고 손님.
바람이 불고 있어.
나 때문에 그럴 필요 없어. 딱히 안 먹어도 되니까. 배가 조금 고프기는 하지만 이 정도는 별거 아니야. 이 맛은...
네가 그렇게 말해도 알겠어. 제자의 노고와 마음을 봐서라도 받아줄게. 와, 이 golden crab 정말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요리는 처음이야. 아, 그러니까 내 말은 제자가 이렇게 요리를 잘할 줄은 몰랐는데 스승으로서 뿌듯하다고. 역시 리월 요리는 소문대로 정말 맛있네. 생각해보면 비싸지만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 아무것도 아니야. 실컷 먹고 마셨으니 이제 그만 출발하자. 여기서 북쪽으로 쭉 가면 성문이 나오는데 거길 지나면 몬드가 나올 거야. 과연 얼마나 심오한 지식을 배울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되네. <laughs>